아, 두 분의 케미가 너무 좋다고 소문이 났는데요. 단장님과 운영팀장님의 팀워크 보여줄 수 있는 포즈 부탁드리겠습니다. 뭐가 있을까요? 아, 네. <laughs> 네, 좋습니다. <laughs> 남궁민 씨가. 네, 어떤 또 이야기가 펼쳐질지 기대가 됩니다.
실제로 어, 가감 없이 표현을 하자면 너무 솔직하셔서 때로 다른 사람들에게 오해를 살 수 있는 부분을 대신 해명해야 되고 또 뭔가, 어, 뭔가 말을 괜히 꺼냈나 싶게끔 무한하게 이제 만들어주시고 또 일은 잘하시지만 그 외에 사회성이 좀 이게 아랫사람으로서 너무 상사가 사회성이 결여되어 있다라는 <laughs> 느낌을 받을 때 어, 상당히 피곤한 것 같더라고요.
네.
그래서 만약에 실제로 단장님 같은 분과 일을 한다면 아, 십 년 동안 드림즈에서 일해왔지만 좀 다시 한번 재고를 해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봤습니다. 이거는 네, 드라마니까요. 네네네.
네, 잘 들었습니다.